동영상인데.
얼굴 안 가려져?
사람 불렀어야 되는데.
야, 이게 사람 써야 돼. 사람 써야 돼. 어? 그리고 우리가 오늘 그냥 대민, 어? 무료 봉사.
제가 칼 들까?
그럴까? 나 이거 될 거냐?
아, 지금 제가 지금 몸이 다 무거워요.
평탄화 코스 4-3까지, 3까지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야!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
아, 가자. 자, 활은 내가 낼게.
뭐,
활은 도와줄게, 이거 좀.
뭐, 아니, 제가 될까요?
활은 도와드릴게. 부채 도와줘도 내가
부채 도와줘. 제가
부채 도와주고, 활 도와주고.
나와, 나 찍는다. 나와.
써야 멋있어. <laughs>
아유, 광개토 대왕인 줄 알았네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.
옛날 태어났어야 되는데. 딱 어울리네.
풍채가 아주 그냥.
사진 찍어드려요.
장군! 뭡니까?
앞으로 얼마나 가야 되옵니까?
이제 시작입니다.
잠깐, 잠깐, 잠깐.
설명해 주셔야죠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이거 일단 들어가, 이거 일단. 이거 길어서.
네. 올라가시죠.
우리 위치 1.3km. 진달래밭 대피소까지 총 6km 남았습니다. 여기를 12시 반까지 통과하면 우리가 백록담을 볼 수 있는 겁니다. 예, 그럼 서둘러서 또 출발.
그러면 파이팅!
촬영을 하는 거예요? 예, 저희 그냥 그림 좀 찍으려고요.
한라산 정상입니다. 한라산 정상. 군웅의 정상까지 가는 날까지. 예. 화이팅!